저는 안 할 것 같아요, 솔직히.
어, 왜 안 해요?
근데 이 눈밑 지방 주머니가 생기는 굉장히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또 뭐냐면요, 제 얼굴 보면 여기 이렇게 그림자진 선 보이시죠?
네. 네네네.
요게 이제 가지고 이 그대로 남아있는 이상은 사실 이 위로 이 쌓인 부분을 해결해 주기가 쉽지가 않아요.
네.
저는 그거는 거의 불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약간 일시적인 효과?
일시적인 효과라고 봐요.
어, 이번에 주제는 진짜 많은 사람들이 고민하는 거. 눈밑 지방, 눈밑 꺼짐.
아, 이거, 이거는 진짜 솔직히 저도 진짜 고민하고 있어요.
눈밑. 원장님도요?
네, 저도 보면 살짝 있거든요.
원장님도 약간 있으신가? 원장님도 뭔가 이거를 해결하려고 이것저것 고민을 많이 해보셨겠네요.
아, 예전부터 조금 이것저것 좀 생각을 해봤어요. 아마 지금 이거 보시는 분들도 굉장히 뭐 다양한 콘텐츠, 뭐 다양한 시술, 뭐 다양한 상품, 주변에서는 이게 좋다, 뭐 저게 좋다더라, 뭐 이게 이렇다더라, 이게 얘기가 너무 많으니까 오히려 내가 아, 딱 뭔가를 결정하기도 힘든, 되게 좀 약간 그런 상황에 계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제가 궁금한 건 이걸 또 집에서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솔직히 이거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없지만 완화할 수 있는 방법들은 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면 그 완화하는 방법하고 요 눈밑 지방과 눈밑 처짐에 대해서 좀 여쭤봐도 괜찮을까요?
네네. 아, 그럼요.
원장님, 그러면 눈밑 처짐이 뭐 때문에 생기는 거예요?
네네. 일단 눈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주변에 지방이 많은 구조물이에요. 어, 눈알은 이렇게 부드럽게 굴러가야 되죠, 당연히.
아, 그렇죠.
근데 그러려면 이제 이 주변에 기름칠이 잘 돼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눈 주변에는 원래 지방이 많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자기 위치에 딱 있어야 되는데 걔가 이제 스멀스멀 이렇게 움직이는 거죠. 근데 얘가 왜 움직이게 되느냐, 눈 밑 지방 앞을 고정을 해주고 있는 구조물이 있어요. 그걸 조금 어려운 말로 안와 격막이라고 하는데, 그 주머니가 노화가 조금씩 조금씩 진행이 되면서 근육과 피부가 조금씩 약해지는 거죠. 그래서 요 약해진 부분으로 눈 밑에 있던 지방이 앞으로 이렇게 쑥 튀어나온다.
음.
그러면 여기가 이제 불룩 튀어나오면서 우리가 그걸 보통 눈밑 지방이라고 부릅니다.
눈밑 처짐이 생기면 어떤 불편감이 있는지.
눈밑 처짐이 생겼을 때 괴롭다던가 아프다던가 이런 거는 없습니다.
아, 네.
<laughs> 그리고 이게 뭐 크게 네, 통증이 있거나 뭐 이게 앞으로 건강상의 문제가 되진 않습니다.
통증이 있진 않네요. 어.
하지만 이게 미용상으로는 솔직히 좀 문제가 있죠. 나이가 조금 들어 보이고, 그다음에 또 이게 피곤해 보이게 만들거든요, 사람을. 그런 것 때문에 눈밑 지방을 좀 많이 해결하고 싶어 하시죠.
어쨌든 최대한 늦추고 싶은데 뭔가 방법이 없을까요?
네네. 방법 물론 있습니다. 눈 이 밑에 있던 지방이 자기 위치를 이탈하는 거잖아요. 거기를 뭐 압력을 줘서 누르지 말아야 됩니다. 눈을 비비거나 안구 자체를 누르는 습관은 특히 제일 안 좋습니다. 눈을 눌러서 압력을 줘서 눈 밑에 있어야 될 지방 친구들을 더 밀어내는 역할을 하게 되기 때문에 눈을 누르거나 눈 주변도 너무 세게 누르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마사지를 그럼 어떤 방법으로 하면 되나요?
제가 이 눈 주변 림프 순환을 촉진할 수 있는 마사지를 좀 알려드릴 거예요. 이렇게 얼굴에 바를 수 있는 크림도 좋고 로션도 좋고 뭐든지 좋은데 이런 걸 하나를 좀 꼭 준비를 해주세요. 이렇게 살짝 검지랑 중지, 검지에 잘 발라주시고 눈 안쪽에서부터 부드럽게 안, 안에서 바깥으로 이렇게 마사지를 해주시면 됩니다.
네. 네. 음.
십 회에서 이십 회 정도만 이렇게 마사지를 천천히 해주십시오.
네.
요 눈 주변 마사지 같은 경우는 제가 과유불급이라고 말씀드릴게요.
과유불급. 오.
과하면 아, 안 하는 만도 못하다.
안 하면, 오.
네, 정말 요거는 부드럽게 해주시는 게 제일 제가 보기엔 포인트입니다.
어느 정도 부드럽게 해야 돼요?
누른다는 느낌이 그냥 안 들게 해주세요. 요 눈 아래 요 피부를 이렇게 쓸어준다 라는 느낌 정도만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어.
절대 누르면, 누른다는 느낌은 안 들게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음. 음. 네.
그리고 마찬가지로 위에서도 이렇게 눈 위쪽으로 싸고 있는 근육도 한번 이렇게 풀어주십시오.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한 십 회에서 이십 회 정도 해주시면 아주 좋습니다.
어. 뭐 이런 것도 보신 적 있는지 모르겠는데 안경같이 생겨가지고 여기가 눈밑을 막 이렇게 떨어주는 게 있더라고요.
예, 밑에 막 이렇게 눌, 이렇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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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것도 음, 되, 되긴 하나요?
저는 안 할 것 같아요, 솔직히.
어, 왜 안?
근데 이 눈밑 지방 주머니가 생기는 굉장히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또 뭐냐면요, 제 얼굴 보면 여기 이렇게 그림자진 선 보이시죠?
네. 네네네.
여기 요게 이제 눈물고랑 인대라 그래가지고 눈 밑에 있는 피부랑 그 뼈 사이를 단단하게 붙여있는 어, 이렇게 접착제 같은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네. 네네네.
근데 요게 있기 때문에 사실 요 위로 이제 지방이 나왔을 때 여기가 더 주머니, 주머니처럼 이렇게 쌓이는 거거든요, 볼록하게.
오, 네.
근데 아무리 뭐 거기를 그 위에서 무슨 뭐, 뭐 안경? 아까 뭐였지? 뭐 떨리는 안경?
떨리는 안경, 크림, 네.
뭐 떨리는 안경 무슨 크림 바르고, 예, 날, 뭐 난리를 쳐도 이 인대가 그대로 여기 남아있는 이상은 사실 이 위로 이 쌓인 부분을 해결해주기가 쉽지가 않아, 쉽지가 않아요.
네.
그렇게 뭐 안경이라든지 그런 뭐 크림? 크림 뭐 이런 걸로 이거를 눈밑 지방을 싹 해결한다?
네.
저는 그거는 거의 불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약간 일시적인 효과?
일시적인 효과라고 봐요.
어, 뭔가 먹을 수 있는 제품이라든지 이런 것도 있을까요?
네, 저는 그것도 그렇게 어, 이걸 먹으면 뭐가 해결이 된다, 뭐 거의 약처럼 얘기하는 그런 뭐 광고나 이런 것들 있잖아요.
네.
그런 거는 대부분 이제 효과가 별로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오히려.
네, 세상에 그런 건 없어요. 그 눈밑 지방 같은 경우에는 정말 이 건강한 식사, 그 중에서도 이 너무 짜지 않게 저염식, 우리 혈압에도 좋잖아요.
아, 네.
그래가지고 이제 고혈압 있는 분들 이제 덜 짜게 먹고 요즘에 가능한 적게 친 뭐 그런 것들, 네, 저염식은 확실히 도움이 됩니다.
가난하는 저염식. 아, 그러면 원장님, 그래도 눈밑 지방이 좀 심하거나 좀 난 좀 빨리 해결을 원한다, 저 같은 사람한테는 좀 어떤 시술이 있을까요?
네네. 네네. 음, 네네네. 음, 네. 간단하고 빠른 어, 시술을 원하시는 경우에는 저 같은 경우는 일단 일 번으로 필러를 조금 추천을 드려요. 요, 이 눈물고랑 인대 있잖아요.
네네.
요게 딱 붙어 있으면 아무래도 이 위로 계속 주머니를 만들어요.
네네.
근데 필러 시술을 하면서 요 인대를 살짝 풀어줄 수가 있습니다. 요거를 이제 살짝 풀어주면서 이제 이 높낮이가 다른 부분들 있잖아요.
네.
그런 데를 살짝 정확한 위치에 메꿔주면 필러만으로도 사실 꽤 빠르고 좋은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더해서 이제 고주파 시술 같은 것들을 통해서 진피층을 조금 두껍고 튼튼하게 해준다든지, 뭐 올리지오, 써마지 이런 종류들, 리쥬란이라든지 이런 스킨 부스터 종류들을 이용해서 이 눈 밑 피부를 조금 강화를 시켜줘서 더 이상 이제 지방들이 밀고 나오지 못하게 북돋아주는 그런 시술들도 요즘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아, 네네. 네. 그거는 대충 시술 시간이나 뭐 양이 어느 정도 들어가요?
눈 밑만 한다고 하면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을 것 같아요.
네. 어, 얼마?
제 생각에 십 분, 이십 분이면 충분할 것 같은데요. 이십 분이면.
음, 그러면은 이건 몇 샷 정도 또 들어가나요?
아, 그것도 참 사람마다 굉장히 좀 다르긴 한데 백 샷에서 이백 샷 사이 정도.
사람마다. 네. 백 샷.
오늘은 이렇게 눈밑 지방이 생기는 원인, 또 어떻게 관리해주면 좋을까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봤는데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우리는 다음에 또 만나요.